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도 키핑장이고요. 요거 제가 오늘은요, 이거 지금 얘가 철화인데 이렇게 건들건들 하답니다. 이렇게 얘가 왜 이렇게 <laughs> 건들건들한지 모르겠어요. 이러고 얘를 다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쌩얼이었었는데 이렇게 철화로 엮여버린 거예요. 근데 얘가 건들건들 해가지고 다시 심어주고요. 그리고 또 이 아이도 이게 지금 아이고 쬐깐한 이 철화인데 얘도 그 저거예요. 마리아 금무지인데 아유 철화는 왜 이렇게 잘 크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 아이도 이게 작년 여름에 물러가지고 한 개 요렇게 꽂아놔 봤더니 물른 거 위에 쬐깐한 목대를 요렇게 해놨더니 또 이렇게 잘 살았어요. 그래서 얘를 다시 조그만 화분에다가 옮겨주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흙을 털어볼게요. 아우, 세상에 흙을 그냥 이렇게 많이 담고 있었네요. 아주 그냥 물을 안 줘가지고요. 아주 요새 물을 많이 줘야 되는데 아주 물을 못 얻어 먹어가지고 완전히 아주 뿌리가 다 뿌리까지 다 말랐어요. 아주. 또 이게 물러가지고 얼굴이 망가지면서 이름표들을 다 잊어버린 거예요. 아무튼 이게 이름표 관리를 안 해가지고 이름표를 다 잊어먹었답니다. 아유, 이거 자구가 얘는 건들건들하네요. 이게 공중뿌리가 아주 여기 얘는 떨어질 것 같아요. 공중뿌리. 뿌리 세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뿌리 위에 조금 잘라주겠어요. 위에 깍지가, 이 가루 깍지가 끼었네요, 이게. 그래도 이게 물러가지고 얼굴이 이제 다 망가지고 위에 조금 남은 거를 그거를 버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버리고 그것도 이렇게 꽂아 놨더니 또 요렇게 아가까지 달고 요렇게 잘 커주네요, 또. 그래가지고 그냥 이게 작년 여름에 한 게 아니고 재작년, 제가 작년에는 분갈이를 아예 안 했어요, 작년에는. 그러니까 재작년 이게 한 2년 정도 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지고 요 아이를 그리고 깍지약 좀 한번 쳐주겠습니다. 요 옹기같이 생긴 화분에다가 또 단지같이, 오강단지같이 생겼어요. 네. 여기에 타원형이 있었으면 딱 좋을 뻔 했는데요. 제가 타원형 화분이 지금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둥근 화분에다가 꾹꾹이 한번 해주고요.
얘는 아기가 아직 나오지를 못해갖고 짧아요 좀. 아유, 흙이 다 묻었네. 예, 엉덩이 밑에 좀 꾹꾹 눌러주고요. 여러분들도 요즘 분갈이 하시느라 엄청 바쁘시죠? 저도 요새 아주 그냥 아주 폭풍 분갈이를 하고 있답니다. 아주 4월달이 오기 전에 다 해주려고 아주 폭풍 분갈이를 시간만 나면은 아주 분갈이를 한답니다. 이제 가끔씩 영상도 찍고, 요렇게 요 아이 심었고요. 그리고 요 아이 건들건들 하는 아이, 아유, 마사가 엄청나게 올라가 있네요. 아주. 아니, 이게 철화가 생얼로 풀려도 시원찮은데요. 아니, 쌩얼이다가 철화로 엮이는 거는 이게 무슨 심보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철화보다는 쌩얼이 더 이쁘거든요. 네, 대좀 보세요. 이게 원래 이렇게 쌩얼이었었는데, 이 깍지가 한번 탔네요. 이게 깍지가 한번 탔기 때문에 깨끗하게 털어주겠습니다. 이게 아우, 다시 생얼로 풀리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게 아이고, 떨어졌네.
아유, 까졌네. 이게 잡기가 아주 애매합니다. 이거 아주. 얘도 깍지 한번 쳐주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요거 풀분에다가 심어줄 거예요. 아, 근데 너무 적나? 조금 더 큰 데다가. 요거 큰 데다가. 저는 창은 풀분에다가 심어줍니다. 근데 다육이가 너무 많아서요. 이거 창까지 다 화분에다 심어주려면 아주 화분이 감당이 안 됩니다. 아주. 그리고 나중에 남는 거는 그냥 화분만 남아가지고, 제가 이제 우리 지인이 옛날에 그 다육이를 하다가 그만두셨는데, 그냥 그만두고 나니까 진짜 그 화분을 처리를 못 하더라고요. 그냥 화분만 남아가지고 화분을 처리를 못 하시더라고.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렇게. 아, 근데 이렇게 옆으로 대각으로 하면 이쁘지가 않고, 이렇게 뿌리를 조금 밑으로 넣어주고요. 뿌리를 이게 금방 화분이 커가지고 얘가 철화가 이제 이게 이리 꽉 차가지고 이제 어디로 갈지 모르겠네요. 얘가.
여기서 그냥 생물로 풀려주면 좋은데 뿌리 사이사이 이게 흔들거려 가지고 요거 뿌리 아까 조금 남겨놓은 그 사이에다가 흙을 아주 꽉 잡게 이렇게 사이사이에다가 흙을 넣어주겠습니다. 훨씬 단단해졌어요. 자, 마감토를 해주겠습니다. 이쪽에는 요 잎장이 이렇게 다 묻혔는데 이게 여기가 눌려가지고, 그리고 여기도 지금 이렇게 이런 거는 여기가 좀 심어주기가 밑으로 파고 들어가 가지고 잎장이 아유, 그래도 건들건들 하지 않아 가지고 아까는 그냥 들렁들렁 해갖고 아주 불안했는데 이렇게. 자, 요 아이 마무리하고, 그리고 요 아이도 근데 이 철화들은 너무 빨리 커가지고 얘도 그냥 너무 말라갖고 물을 안 줘가지고 지금 여기 이제 봄이라 요 새뿌리가 나기 시작했어요. 하얗게 새뿌리가 나고 있네요. 얘는 뿌리를 더 이상 틀지 않고 바로 심어주겠습니다. 얘는 요 조그만 화분에다가. 아이고, 제가 이거 혼자 신나게 심고 있는데요. 카메라가 꺼진 거 있죠. 카메라가 꺼져가지고 카메라를 다시 켰답니다. 얘는 뿌리가 지금 새 뿌리가 막 나고 있어가지고, 얘가 근데 이렇게 뒤로 이렇게 자빠졌어요. 이렇게. 금방 자리를 잡을 것 같네요. 여기 철화들은 요 끄트리, 여기, 요 양쪽 끄트리가 여기가 마감하기가 이거 좀 보세요. 땅에 다 묻혔어요. 이렇게. 이게 아주 곤란하답니다. 이게. 하고 얘를 엉덩이를 바짝 들고 여기 속으로 양쪽에서 끌어와 가지고, 이쪽도 여기 보세요. 여기 끄트리가 이렇게 돌베개를 하나 해줘야 되겠어요. 요 뒤에다가 뒤로 자꾸 넘어져요, 이렇게. 자, 요 아이 하나 마무리 하고 하나만 더 할까요? 요 아이는 젤리펄이라는 아이인데요. 요게 너무 이게 아가가 많아가지고 얘가 지금 화분이 너무 적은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조금 큰 데로 옮겨 주겠습니다. 얘는 하엽을 완전히 띄고, 이제 하엽을 안 띄고 빼면은 또 이거 자구가 분리될 것 같아서요. 자, 일단 빼보겠습니다. 풀분이라 금방 빠지죠. 아유, 흙이 워낙 말라가지고 아주, 너무너무 말랐어요 지금. 아유, 여기 공중뿌리가 다 났어요 아주. 공중뿌리는 아주 깨끗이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아우, 얘네도 아주 뿌리 세력이 아주 말도 못하게 좋네요 아주. 그래서 조그만 데서 이렇게 얘네가 원래 이렇게 자구를 잘 다는 아이인가. 그리고 얘네가 아주 그냥 진짜 젤리젤리 하면서 펄도 있고 이뻐요 아주. 근데 다육이가 뭐 안 이쁜 게 있습니까, 그죠? 다 이쁘죠. 그리고 또 별로 관심이 없다가도 또 내 식구가 되면은 또 이쁘더라고요. 예, 공중뿌리는 싹 다 제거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아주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이게 엄마한테서 분리하려고 이 뿌리가 밑에 너무 많이 나갖고 막 분리가 되려고 그래요 지금 얘네들이. 깨끗하게 여기 자구에 달린 요 공중 뿌리들도 완전히 제거를 해주고요. 여기 이 깍지가, 가루 깍지가 살짝 있는 것 같아 갖고 깨끗하게 아주. 이거 깍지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어차피 깍지는 우리 다육맘들은 깍지는 같이 가야 돼요. 이렇게 하고 어차피 새 뿌리가 나와야 되니까 자, 약 한번 쳐주겠습니다.
이 집에는 홍동이 안 보이던데. 홍동 하나 줄까? 네. 빼기 뛰놨어.
화분을
저번에 많이 사놨어. 감사합니다.
요
이쁘다. 이쁘지? 이 집은 언제 다 해요?
화분에다 나?
이 집은 언제 다 해?
맨날 하는 거예요. 그냥 맨날 <laughs> 시간 날 때마다 막 아주 폭풍 분갈이를 하고 있어요 지금.
그게 화분이 안 죽어요?
<laughs> 이거?
응.
이 화분이?
응.
물이 잘 크더라고요.
이 집은 이상하게 떼글떼글떼글 나는 나번에 한다 심어가지고.
아니, 죽는 거는 그냥 어차피 지 팔자예요 그냥.
18세.
<laughs> 죽는 거는 어차피 지 팔자요. <laughs>
아니 팔자가 이거 주인을 잘 만나야 되나 봐요. 아니 달기가 팔자까지 있단 말이야.
죽는 건 어차피 지 팔자야.
달기가 팔자까지 있어.
<laughs> 아유, 이뻐 이뻐.
아이고, 우리 이웃님들이 오셔가지고 또 우리 이게 이웃님들이 또 제가 안 키우는 다육이가 또 예쁜 것들이 많고 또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또 이웃님들이 없고 이러면은 서로 교환도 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뭐 뿌리가 나왔네. 뿌리가. 아유, 소복하니 예뻐. 자, 마감토로. 이렇게. 근데 제가 이 같은 창이라도요, 제가 예쁜 집에다가 심어주고 싶은 아이가 있더라고요. 얘가 그런 아이예요. 너무 아주 젤리, 이렇게 화면으로 잘 보일란가 모르겠는데요. 아주 이렇게 젤리 젤리 하면서 여기 펄감이 이렇게 있어 갖고 너무 예뻐요, 아주. 자, 정리 좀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먼저 들어가세요. 자, 요 아이랑 요렇게, 자, 네 아이 요렇게 오늘 분갈이 해줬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